안녕하세요. 코인하는 고선생 비트코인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고용지표 양호한데 왜 이래? 왜 이 모양 이 꼴이야? 예? 환호? 환호했다는 것은 폭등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너도 나도 환호하면서 폭등한다고 막 뉴스를 날렸어요. 근데 결국 뭐죠? 올라가긴 올라갔죠. 예, 폭등을 했는데 윗꼬리 달린 폭등, 매도 폭등. 그럼 이거 찐이 아니네. 결국 땡땡이 해결이 되어져야 되네. 땡땡이 해결. 그 해결이 무엇이냐? 오늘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 거고, 땡땡이 해결이 되었을 때 어떻게 비트코인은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댓글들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되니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엄청난 급등이 나오고 있는 이런 알트코인들 함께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알트코인들 특징 계속 이야기 드리고 있지만 저점과 이 고점을 잡는 타이밍이 너무나 중요하다. 왜냐하면 너무나 빠른 시일 안에 흥망성쇠가 일어나고요. 또다시 재기해서 흥으로 가는 타이밍이 나오는 데 있어서 그렇게 긴 시간이 걸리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이러한 자리들이 나오게 된다면 빠르게 잡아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매도 부분도 빠르게 잡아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아니면 이렇게 급락이 나와버리면 너무 힘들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빠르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은 있죠. 365일 24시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게 사실상 일상생활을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불가능하다. 아니, 밥도 먹고 잠도 자야 되는데 맨날 이것만 어떻게 쳐다보냐. 그것도 얘 한 종만 있냐 이거죠. 수많은 종류의 업비트의 종목들이 있는데 알트코인. 그래서 사실상 이거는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다. 이론적으로는 가능하나 이게 뭐냐. 예? 이러한 것들을 가능하게 이것을 하고 있는 저와 같은 애들의 정보를 가져가시면 돼요. 그게 사실상 현실적입니다. 예, 현실적. 근데 이 정보를 주느냐가 안 주느냐가 중요하겠죠. 예, 드립니다. 왜? 제 영상 클릭도 해주셨죠. 댓글 구독도 해주실 거니까. 그쵸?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그러면 제가 이런 저점 타이밍, 고점 타이밍, 그리고 지금처럼 이 저점 타이밍이 나올 때마다 문자로 안내를 드리겠다. 자, 그래서 이 종목 STP인데, 제가 STP를 쭉 오른쪽 봅시다. 저녁 9시 2월 5일 수요일날 드렸어요. 지금 오늘 토요일이잖아요.
벌써 지금 한 3, 4일 정도 됐는데 그때 이 문자를 제가 보내드렸을 때 딱 잡았었다면 100원 이하의 STP를 지금 가져가신 거예요. 100원 이하에. 매도가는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추후 공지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고, 이런 식으로 매매한 것들이 지금 95%에 가까운 수익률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적중률이. 자, 그래서 이러한 단타 치는 코인들을 빠르게 실시간으로 문자로 그냥 받자마자 바로 매수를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럴 분들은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무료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바로 이 타점 나오면은 여러분들께 안내 드릴 거니까 매매하셔서 아름아름 돈 많이 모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선물 고선생 드립니다. 이번 주 상위 1% 비공개 세력주 급등 종목 시바이누부터 엄청난 폭등 나오는 것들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 종목 7일 동안 무료로 받는 전화번호 알려드리죠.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1, 상위 1%의 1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 주 급등할 수 있는 상위 1% 비공개 세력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요거 한번 먼저 체크해 볼까요? 봐보세요. 속보. 뉴욕 증시 비트코인 리플 폭발. 고용보고서 환호. 저는 이거 보고 나서 야, 이거 진짜 장난 아니네. 야, 잘됐다. 금값 연준 FOMC 금리 인하 미국 노동부 1월 미국 뭐 고용 일자리가 14만 3천 명 증가했다고. 그러니까 비농업 일자리가 전월 대비 올라갔다라는 것은 굉장히 좋은 거잖아요. 그쵸? 좋은 거죠. 근데 보세요. 자, 제가 이걸 클릭해 볼게요. 갑자기 제목이 바뀌어. 뉴욕 증시 막판 하락. 이거 나중에 고치셨나 봐. <laughs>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그만큼 뉴스 이게 믿을 만한 게 안 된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저것만 딱 보고 나서 안에 있는 내용 클릭했는데 안에 있는 제목이 바뀌면 황당하긴 하죠. 그것만 보고 막 이렇게 올라가 있어. 그럼 막 따라갈 거 아니에요, 그냥. 그럼 어떻게 해? 또 처음 맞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급락 나오는 겁니다. 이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게 어설프게 이제 비트코인이니까 봐보세요. 어설프게 이게 내려왔다가 이게 얼마입니까 벌써? 마이너스 4%예요. 레버리지 10개만 잡아도 40%예요. 바로 청산입니다, 이거. 바로 청산이에요. 재수없으면. 그러니까 사실상 어떤 기본적인 내용들도 물론 중요해요. 중요한데 예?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기술적으로 체크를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것도 기술적에 대한 뭐 보조지표라든지 이런 게 엄청 많아요. 정말 많습니다. 근데 이걸 또 하나하나 다 체크하다 보면 또 세월 다 지나가요. 그러지 말고 간단하게 하셔야 돼요. 간단하게. 근데 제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바로 수급을 체크하는 겁니다. 수급. 이 수급이 체크가 되지 않으면 사실상 좀 힘들어요. 수급 해결이 가장 우선이다. 자, 그래서 제가 보는 이제 수급 차트를 한번 보는 건데, 저기 봐보세요. 이렇게 빨강색, 이런 빨강색, 요런 식의 빨강색이 나와줘야지만 그나마 좀 반등이 강하게 나온다는 거예요. 강하게. 그렇지 않고 이렇게 지지부진한 요런 모양새. 자, 조금 옆으로 가볼까요? 자, 요렇게 한번 가봅시다. 보세요. 제가 요렇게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자, 요런 요 구간 봐보세요. 크게 변동성이 없죠. 그냥 그 자리에서 왔다 갔다 우리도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 그렇죠? 왜? 수급이 없으니까. 수급이 체크가 안 되면 조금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다시 내려가고 올라가는 것처럼 내려가고 이런 식이에요. 이런 식, 이런 식. 그런데 여기 한번 봐보세요. 이 빨강색 수급 한번 봐보십시오. 바로 폭등 나오잖아요. 강하게 나오잖아요. 추세가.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거의 빨간색 비슷하게 나오니까 연달아 하나, 둘, 세 개가 나오니까 조금 더 여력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관세 정책 그 이야기로 인해서 엄청난 급락이 나왔었어요. 근데 웃긴 거는 급락이 나왔으면 엄청난 매도세가 나와야 되는데 거래량은 생각보다 없었어요. 그냥 눌렀다라는 겁니다. 그냥 눌렀다라는 거예요. 던졌다라는 거예요. 그냥. 그러다가 갑자기 여기서부터 이제 고래들이 확 들어오면서 치고 올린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최근에 제가 체크하고 싶은 것은 들어왔어. 조금씩 이제 들어오려고 해. 뭔가 신호가 살짝 발생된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가 저는 지금 자리 있죠? 여기, 요 자리, 요 라인 자리, 요 라인 자리. 요게 이제 지금 한 95K, 96K 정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자리가 저는 강력한 지지선으로 보입니다. 96K. 이제는 본격적으로 롱을 잡으셔도 될 수 있는 자리까지는 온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고용지표가 많이 좋아서 올라갔다가 쳐맞고 내려왔거든요. 근데 여기를 다시 한번 지켜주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요 자리가 단기간에 형성된 아주 좋은 지금 지지선으로 좀 보이거든요. 요 자리. 그래서 이거를 96K라고 좀 보여요. 96K. 그래서 이러한 체크가 들어가신다면 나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내려간다라고 하더라도 내려갈 거 별로 없어요. 왜냐면 여기 거의 여기는 극단적인 부분에서 내려가기 때문에 이하로 내려갈 확률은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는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했을 때 이 동그라미 봅시다. 한 번, 두 번, 세 번의 지금 저항대가 체크가 사실 좀 돼줘야 돼. 이렇게. 예, 여기를 뚫고 날아가줘야 됩니다. 강하게.
뚫고 한 번에 날아가면 너무 좋지만 그렇게 되면 뭐가 발생이 된다? 부작용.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에 날아가기보다는 어떻게 안착을 몇 번 하고 이렇게 지지지지 안착하고 이런 식으로 날아가야지만 그거에 대한 신뢰도가 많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올라가게 된다면 이 고점 라인인 100K를 돌파하고 더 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비트코인 지금 가격 뭐라고요? 나쁘지 않다. 지금 베팅할 자리 확실하게 괜찮다. 롱 잡을 자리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오늘부터 하셔야 될 일들은 뭐냐면 지금 이 순간 베팅을 하셔야 돼요. 베팅. 예. 베팅 돈 가지고 오셔서 베팅 하십시오. 예, 저도 베팅 개인적으로 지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근데 문제는 뭐죠? 예, 시드가 없네. 돈이 없죠? 100만 원 가지고 100% 계속 이야기 드리고 있죠? 그래봤자 100%. 1억 가지고 1%면 100만 원. 황당한 겁니다. 그쵸? 1%. 이게 더 확률이 높죠? 근데 얘가 만약에 100% 똑같이 했다고 가정합시다. 1억 버는 겁니다. 시드를 높여줘야 돼요. 그래서 제가 시드를 높여서 부자가 되는 방법을 다시 한번 이야기 드려보죠. 자, 돈 모으는 방법은 뭐라고요? 시드를 키워야 된다고요. 다시 한번 이야기지만 시드 어떻게 모을 거냐고요. 은행 가실 겁니까? 또 빌리실 겁니까? 이런 거 하지 말자고요. 비트코인 같은 우리 암호화폐로 지금 돈 벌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암호화폐로 돈을 마련하셔야죠. 단타코인만큼 지금 폭발적으로 시장에서 반응하고 있는 코인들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얘네들을 잡아주셔야 돼요. 얘네들을. 어떻게? 제가 이렇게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리잖아요. 제가. 예. 저 같은 애들이 하는 거를 그냥 활용하세요. 그 정보를 활용하십시오. 정보. 뭐 구글 챗 GPT 정도까지는 <laughs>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 적중률이 95%면은 괜찮지 않나요? 요러면은 한 딥시크 정도 되지 않나? <laughs> 근데 심지어 무료야. 예. 010-7651-7973번으로 문자를 딱 보내주시면 제가 이 타이밍 나오는 거를 이런 오른쪽으로 이런 식으로 문자를 딱 보내드리겠다는 거예요. 그럼 이걸 가지고 매매를 하세요. 그래서 얼른 시드를 만드십시오. 시드를 만드셔가지고 베팅을 하셔야지 여러분들 안정적으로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늦은 시간까지 제 영상 시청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2025년도 최고의 밈코인이 뭐가 될까요? 저는 베이비 도지코인이 그 안에 들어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무료 airdrop 받으십시오. airdrop 받는 방법 제가 지금 말씀드릴 거고요. 또 단타치는 알트코인으로 1억 프로젝트까지 다시 한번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죠. 자, 돈 모으는 방법은 뭐라고요? 시드를 키워야 된다고요. 다시 한번 이야기지만 시드 어떻게 모을 거냐고요. 은행 가실 겁니까? 또 빌리실 겁니까? 이런 거 하지 말자고요.
비트코인 같은 우리 암호화폐로 지금 돈 벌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암호화폐로 돈을 마련하셔야죠. 단타코인만큼 지금 폭발적으로 시장에서 반응하고 있는 코인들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얘네들을 잡아주셔야 돼요. 얘네들을. 어떻게? 제가 이렇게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리잖아요. 제가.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Airdrop 수량은요, 1억 개에서 50억 개까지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2024년도 11월 17일부터 물량 소진 시까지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모든 물량 전부 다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베이비 도지코인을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 하단 전화번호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문자 종목이라고 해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1억 개에서 50억 개까지 무료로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도지코인의 폭등으로 인해서 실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마지막 남은 밈코인이라고 불리는 베이비 도지코인, 최소 100배에서 10,000배까지 1,000만원 투자 10억에서 100억까지 만들어줄 수 있는 최고의 밈코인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수량 1억 개에서 50억 개까지 무료로 고선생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남은 물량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빠르게 접속하셔서 인생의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우선 고선생 여러분들과 어떻게 소통하는지 좀 보여드리려고요. 단순합니다. 그냥 문자 보냅니다. 단문 전송, <laughs> 장문 전송. 이거 문자 보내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이것도 얘기해야 되나? 문자 사랑, 여러분들의 사랑을 담아서 문자를 보내는 문자 사랑을 통해 가지고요. 그냥 보냅니다. 이번에 코인명 시바이누 등장을 했고요. 매수가, 뭐 이유 이렇게 까지 다 뭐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발송일은 2024년도 11월 26일 16시 7분에 제가 보내드렸고요. 한 340여 분 정도 단체 문자로 발송을 해드렸다는 겁니다. 많이 신청하셨으면 많이 신청한 거고, 저는 조금 아쉽긴 하죠. 왜냐면 얘가 타점이 제대로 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수익을 좀 많이 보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튼 고선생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과 3개월에 1억을 만들 수 있는 타점 잡는 것들을 어떻게 하냐? 문자를 통해서 발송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화면에 보시는 이게 고선생의 계좌입니다. 좀 놀라셨죠? 사실 저도 여러분들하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똑같아요. 저도 돈 1,000만 원도 없이 이것도 좀 사실 껐습니다. 막 여기저기 꺼가지고 영끌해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결국에 이렇게 수익이 났다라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많이 손실을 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저랑 같이 하시게 되면은 몇 개월에 3개월 안에 반드시 1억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일단 이 시드머니 1억을 만드셔야지만 그 이후에 2억, 3억, 4억 저처럼 10억 이상의 자산을 보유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함께 가시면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이 계좌가 여러분들의 계좌가 안 될 이유는 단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자, 시바이유 매매한 거 보이시죠? 예, 보이실 겁니다. 3억 정도 매수했고요. 8% 수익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2,600만 원. 요게 바로 시드의 힘입니다. 시드가 많아야지 적게 해도 수익이 충분히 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3개월에 1억이 진짜 필요하실 것 같아요. 지금 같은 불장에 이거 못 잡으면 좀 속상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상단에 개인 번호 오픈해 놓았습니다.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요. 종목, 뭐라고요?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제가 바에다 오픈해 놓았습니다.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